있어요. 그리고 카시오 장군의 말을 다 듣고 카시오를 안심시키는 상황인 거예요. 오케이?
네.
해봅시다.
다 되셨어요? 그런 일이 있었군요. 제가 남편한테 잘 얘기해 볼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제 뼈가 문드러지도록 최선을 다해서 잘 해결시켜 볼게요. 그러니 안심하세요. 끝?
오케이, 잠깐, 잠깐, 잠깐.
어, 진짜요?
오케이. 자, 하면서 뭐가 엥? 이거 맞나? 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든 게 뭐죠?
이 번.
뭔가 약간 어? 멈칫? 어? 엥? 이렇게 끝나는 게 맞나? 하는 느낌으로 저한테 보였어서 그게 왜 그런 생각이 든 것 같아요, 얘랑.
음, 그냥 와서 말을 했을 때
음.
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어...
그 상황에 제가 공감을 할 수가 없으니까.
어... 그럼 이런 거예요. 카시오가 뭐라고 얘기했는데요? 그게 정해져 있었어요?
그게 결백하다고 나는.
어.
그러니까 그거를 잘 말해서 이제 해고는 하지 말아달라고.
음. 음.
그래서 남편한테 잘 말해달라고.
어, 그러면 카시오가 오자마자 만, 어, 뭐, 마님, 저는 결백합니다. 하면서 어, 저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. 하다가 그러니 장군님께 한번 말 좀 잘 해주세요. 하면 얘랑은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?
좀 처음엔 좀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.
어, 그리고
그리고 나는 이제 이 사람이 결백하다는 걸 믿으니까
음.
좀 안심시켜주고 싶고 빨리 해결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 것 같아요.
어, 근데 그러면 이런 거예요. 카시오가 그 결백하다라는 것을 예랑에게 부담스러울 정도로 막 저 진짜 결백해요 를 했는지 그건 아니에요.
네.
그러면 어떤 느낌의 결백이었죠?
절절하게.
절절하게 막 그 사람이 그냥 좀만 건드리면 울 것 같이.
네. 네.
어, 그러면 그 울 것 같은 사람을 안심시키는 과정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할지 이미 다 알고 있었던 사람처럼 처음에 그렇게 시작을 해버리니까 어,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는 게 맞지? 라는 의문도 들 것이고 그리고 이게 어, 저 사람이 하는 말을 인지하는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인지하는 과정 없이 아, 너 이 말 하려고 했지? 다 알고 있었어. 내가 얘기 잘 해줄게. 잘 가! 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. <laughs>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?
네.
그래서 카시오가 예랑에게 찾아와서 자초지종을 어떻게 설명했는지 연기를 하면서 한번 그게 드러나질 수 있게 대사에 대한 주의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카시오가 어떤 모습일지. 말이 어려워요. 그냥 하면 돼요.
네.
우리가 비물차 있었을 때처럼. 물병에 물이 꽉 차 있을지 반이 차 있을지, 그래서 내가 기울기를 어떻게 얼마나 기울일지를 집중하고 생각해낸 것처럼 카시오가 어떤 모습일지, 뭐 부담스러운 절박함이 아니라 애절한 절박함이라면 쟤를 어떻게 달래주어야 될지 그 상황에 한번 몰입해 봅시다. 할 수 있어요. 얘랑 잘할 수 있어요. 도전!
왜 우셨어요? 왜 괜찮으세요? 그런 일이 있었군요. 음, 우선은 제가 결백한 걸 아니까 한번 남편한테 잘 얘기를 해볼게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제 뼈가 문드러지도록 최선을 다해볼 테니까 안심하고 계세요.